만약에 상대적으로 콧대가 낮은 사람들은 저는 차은우처럼 일렬로 오똑하고 코끝이 쨍한 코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그러니까 그게 이제 약간 다른 게 그분이 원하는 게 이제 코끝이냐 콧대 높이냐 그거에 따라 다른 거죠.
둘 다를 원한다면요?
높이를 많이 못 높이죠. 낮았는데 어떻게. 그러면 제가 뭐 모든 환자들을 다 차은우로 만들었죠. 그렇죠? 네. 안녕하세요. 지앤지병원의 이성훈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원장님, 제가 요즘에 고민이 하나 생겼습니다. 나도 수술을 받으면 어떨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그냥 간단하게 코성형 상담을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laughs>
염두하고 있는 이유가 제가 비염기도 조금 있고 특히 수면 무호흡증이 제가 심해요. 코골이도 심하고 한다면은 제가 차은우 씨 같이 매끈한 콧날이 될 수 있나요?
차은우의 어떤 부분을 원하는 건지
딱 이렇게 살짝 들어왔다가 일자로 쫙 끊어지잖아요.
라인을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라인과 그 약간 오똑함을 가질 수 있을까요, 제가?
뭐 그런 식으로 라인은 비슷하게 맞출 수는 있죠. 뭐 높이라던가 이제 뭐 그런 부분들이 뭐 다 완전히 똑같지는 않겠지만 라인이 일단은 조금 더 중시한다라고 하면 이제 라인을 위주로 수술을 조금 계획을 해야죠. 하나부터 열까지 그죠. 다 똑같을 수는 없겠지만 어느 부분을 제일 중점적으로 수술을 할 거냐 이제 그걸 조금 선택을 해야죠. 네네.
코가 여기 보면 이렇게 낮잖아요.
낮진 않아요 사실은.
아, 예, 여기는 높고 푹 파여 있는.
그치, 그치. 상대적으로. 살짝.
사실 좀 여기가 이렇게 가려졌으면 하는 바가 좀
그렇죠. 대부분들 그렇죠. 이제 매부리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매부리 있으신 분들은 이제 뼈가 큰 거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뼈가 크기 때문에 본인들은 이제 여기가 미간 쪽이 낮다고 생각은 하시지만 실제로 그렇게 높이가 낮진 않아요. 그래서 함부로 거기를 들어간 거를 완전히 없애버리면 코가 너무 커집니다. 대부분 매부리 있으신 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게 이제 매부리가 이제 상대적으로 언덕이 있잖아요. 그래서 언덕 전에 이제 미간 부분이 훅 파였다고 생각을 하지만 절대적인 높이는 사실 그렇게 낮지는 사실 않아요. 네, 그래서 거기를 너무 많이 높이면 코가 대부분들 너무 길고 너무 좀 커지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원장님, 여기가 이렇게 들어갔는 거를 어떤 식으로 채우나요?
그렇죠. 채우긴 해야지. 예, 예. 그건 이제 본인이 원하시는 저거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죠. 당연히 보형물, 뭐 실리콘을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반적인 높이를 너무 많이 높이지 않는 선에서는 저희 병원에서 많이 하는 이제 연골 가루로 무보형물로도 할 수가 있어요.
무보형물로도 이렇게 여기를 채워서 세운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높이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 특히 남자분들 이제 전반적으로 코가 높으시거든요. 그래서 뭐 보통 뭐 여러 가지 용도가 있지만 실리콘을 쓰는 제일 큰 이유는 이제 많이 높이려고 하는 목적이 사실 제일 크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굳이 기본적인 높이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굳이 이제 염증이나 그런 거를 각오하고서 실리콘을 쓰지 않아도 되는 무보형물로 코성형을 할 수 있는 경우들도 사실 많이 있어요. 물론 뭐 많이 높이지 않더라도 정면에서 조금 더 나는 또렷한 느낌이라던가 좀 더 매끈한 느낌을 원하면 그런 굴곡에 맞춰서 요즘 또 많이 활용하는 그런 맞춤형 실리콘을 쓸 수도 있고, 그래서 그거는 이제 환자분들 상태에 따라서 상담을 해보시고 조금 더 어떤 쪽을 원하시는가에 따라서 할 수 있는데, 어쨌든 당연히 매부리 수술도 무보형물로도 충분히 가능한 부분입니다.
원장님, 그러면은 콧대가 저는 그럼 높아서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네.
만약에 상대적으로 콧대가 낮은 사람들은 저는 차은우처럼 일렬로 오똑하고 코끝이 쨍한 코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그러니까 그게 이제 약간 다른 게, 그분이 원하는 게 이제 코끝이냐 콧대 높이냐 그거에 따라 다른 거죠.
둘 다를 원한다면요?
높이를 많이 못 높이죠. 낮았는데 어떻게 많이 높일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베이스가 너무 낮다라고 하면 이제 라인을 뭐 맞추고 코끝을 가능한 만큼 올릴 수는 있겠지만, 그러면 제가 뭐 모든 환자들을 다 차은우로 만들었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뭐 누누이 얘기 드리는 거지만 원판이 중요한 게 괜히 그런 게 아닙니다. 그게 단순히 잘생기고 예쁘고 뭐 못생기고 그걸 떠나서 제가 말하는 원판은 원래의 높이, 뼈의 크기라던가 피부의 두께라던가 피부의 탄성이라던가 어느 정도 늘어나냐, 그 피부 늘어나는 것 이상으로 높이기는 힘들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수술을 해서 뭐 여러 가지 작업을 해서 조금 더 늘릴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요만한 코를 10배, 20배 늘릴 수는 없는 일이잖아요. 그러한 의미에서의 본인의 이제 가지고 있는 원판, 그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 아무리 뭐 연골이 튼튼하고 실리콘이 잘 맞고 실리콘을 아무리 높게 제작하고 한다고 해도 안에서 다 그렇게 집을 지어놨는데 수술을 끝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피부를 꼬매야 되는데 꼬매지지가 않으면 그러면 전혀 소용이 없는 거죠. 그리고 억지로 억지로 꼬맸다고 해도 결국은 그 장력을 이기지 못하면 나중에 코가 휘거나 주저앉거나 그런 부작용들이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그 부분에 따라서 어느 정도, 그죠, 높일지 그런 걸 이제 수술 전에 상담을 통해서 같이 얘기를 해서 정해야 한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자세한 답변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면 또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풀어서 알기 쉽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